교통기관 일 주차 여러가지 육상 교통기관. 해피 트위피! 안녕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트위피 바퀴를 이용해서 어린이집 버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파란색 풀을 들고요. 아래에 투명한 피넛을 꽂아줄게요. 그리고 나서 파란색 hex를 꽂아주고요. 바로 아래다가 똑같이 파란색 피넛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초록색 hex를 꽂아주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파란색 피넛을 꽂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깐 내려놓을게요. 초록색 쿠를 든 다음에 초록색 쿠 아래는 피넛을 꽂아주고요. 그리고 나서 초록색 쿠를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옆에다가 주황색 피넛을 꽂아주고요. 그리고 주황색 hex, 주황색 피넛, 주황색 쿠 이렇게 이어줄게요. 그리고 다시 파란색 쿠 옆에는 빨간색으로 빨간색 피넛, 빨간색 hex, 다시 빨간색 피넛, 그리고 나서 여기 주황색 피넛, 여기 아래쪽에 주황색 쿠 아래다가 하얀색 피넛을 꽂아주고요. 그리고 빨간색 쿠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만들었던 이 부분과 방금 좀 전에 만들었던 부분을 연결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아래쪽에다가 아까 소개한 바퀴를 하나씩 꽂아 보겠습니다. 하나는 초록색 hex에다가 하나는 빨간색 쿠에다가 꽂으면 짜잔! 어린이집 버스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어린이집 버스처럼 이렇게 슝슝 한번 여러분들도 달려보세요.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린이집 버스 그림을 보고 원과 정사각형 모양의 그림을 찾아 숫자를 적어보아요.
여러분, 그림을 보면 노란색 어린이집 버스가 있네요. 여기서 정사각형의 모양과 원의 모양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버스의 창문이 정사각형이 되고요. 버스의 바퀴 부분이 원이 되겠네요. 그럼 아래 그림을 보면 바퀴는 총 하나, 둘, 두 개이니까 괄호 안에는 숫자 이, 두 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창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개의 창문이 있으니까 괄호 안에는 숫자 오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